그런 비단이 지나가는 길은 비단과 각지의 주요 산물이 오가는 지역이었을 뿐만 아닙니다. 그뿐이 아니고 당대의 가장 중요한 새로운 지식이라고 할 수 있는 불교, 불교가 오가는 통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어, 불교가 융성한 곳은 어, 부다가야라고 써 있는 거기서 이제 시작이 된 거 아니에요? 거기서 시작이 돼가지고 이 불교가 결국은 어, 일 세기경에는, 불교가 나온 거는 지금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이죠. 그런데 이게 한 이천 년 전에는, 그러니까 발생해가지고 한 육백 년쯤 지난 다음에는, 어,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티베트로도 전해질 뿐만 아니라, 어, 저 중국의 북서부에 간다라 지방이 있는데 간다라 지방을 거쳐서, 어, 몽골 초원을 넘어가지고 중국의 한나라로 들어온다. 그것이 다시 고구려까지 가는 데는 삼백 년 뒤죠. 그것이 다시 백제로 들어가는 것도 역시 비슷한 시기고요. 그것이 한국에 와서 다시 이백 년 후에 육 세기가 되면 일본으로도 전파가 되죠. 그런가 하면 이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대승불교예요. 대승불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 불교가 바로 그런 대승불교인데요. 대승불교는 어 뭐랄까 파란색으로 표시된 소승불교하고 어, 비슷하면서도 좀 차이가 있죠. 그 차이점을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보살의 존재죠. 보살. 보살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 불교에 보면 여러 보살들이 있잖아요. 부처 외에도 여러 보살들이 있어서 그 보살들이 우리를 도와주고 또 이 구원의 어떤 매개자의 역할을 해주고 그런 부분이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소승불교에서는 그러니까 개인 위주의 신앙이 훨씬 강하고, 대승불교에서는 사회구제라든가 사회구조라든가 구제죠. 구제, 집단적인 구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훨씬 더 풍부한, 같은 불교지만 성불을 한다는 목적은 같지만 엄밀하게 내용을 들여다보면 좀 차이가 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불교는 결국 아시아 전체에 퍼져 나갔던 거죠. 그런데 그 지금 여기서 제가 불교를 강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상적 결실, 어, 종교의 위대한 전통이 바로 실크로드를 통해서 퍼져나갔다. 교역로를 통해서 퍼져나갔다. 교역로는 물건만 주고받는 길이 아니었다 하는 것을 제가 좀 강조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중국 당나라 때의 현장이라고 하는 스님이죠. 삼장법사로도 더 잘 알려져 있고, 여러분 서유기라고 하는 소설 아시나요? 그 손오공이라고 하는 원숭이가 나오고 사오정이라는 말, 저팔계라고 하는 돼지가 나오는 이야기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삼장법사의 구법 순례, 불법을 얻기 위한 순례가 실제로 있었는데 그걸 미화해서 소설화한 것이 바로 손오공 이야기, 즉 서유기라고 하는 소설이죠. 그 삼장법사가 실제로 갔던 길도 결국 비단길을 이용해서 인도의 북부에 가가지고 거기서 불교의 경전을 공부하고, 그 당시에 불교 대학들이 있었으니까요. 그 경전을 가지고 중국으로 돌아왔다. 그런 이야기죠. 그런데 삼장법사가 인도에 갔을 때는 이미 인도에서는 불교는 쇠퇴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실크로드 상에서 전파된 문명의 대단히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비단 말고도 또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종이였던 겁니다. 종이는 결국 우리나라에는 가까이 있으니까 육 세기, 서기 육 세기가 되기 전에 우리나라엔 전파가 됐습니다만, 어, 이슬람 지역에는 팔 세기에, 그리고 이것이 그로부터 약 구백 년 후 십칠 세기가 되면 어, 서양에서도 종이 생산이 활발해지는데, 서양 사람들은 우리하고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지금도 한지를 만드는 방법을 보면 기계화된 방법은 아니죠. 그런데 서양 사람들은 벌써 십칠 세기가 되면 종이를 기계를 통해서 생산한다. 그런 까닭은 서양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십육 세기부터는 구텐베르크 이후에 인쇄술, 기계 인쇄가 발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쇄기를 돌려서 뽑아내려면 종이가 풍부하게 보급이 돼야 될 거고, 그래서 기계 생산을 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금속활자를 써서 인쇄술이 발전했지만 기계식 인쇄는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종이의 생산이 대량화되지는 못했죠. 그것이 결국 한편으로는 서양에게는 큰 축복이 되었고, 비서구 지역에게는 서양의 지배를 허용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었다고 볼 수도 있죠. 결국 인쇄술이라든가 그 인쇄술의 기반이 되는 종이는 동양의 것이었는데, 서양은 그것을 기계화함으로써, 대중화함으로써, 염가로 가격을 떨어뜨림으로써 모든 사람이 그 문화를 향유함으로써 결국은 세계를 지배하는 문화를 만드는 데 성공했고, 동양은 그것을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하면서 결국 지식혁명을 일으키는 데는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여러분이 저한테 물을 것 같아요. 교수님, 종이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왜 중요합니까? 종이가 나옴으로써 아래 적었죠. 행정의 혁신이 일어나는 거죠. 종이 이전에는 세세한 인구의 숫자, 세금의 문제, 또 장부, 거래 장부 이런 것들을 어, 제대로 관리를 못했어요. 비싸니까. 그리고 양도 두껍고 불편하니까. 그러나 종이가 등장하면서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다른 차원에서 말하면 중국을 중심으로 한 동아시아 세계가 종이의 사용이 일반화, 서양에서 일반화되기 이전에는 다른 많은 점에서 굉장히 앞서 있을 것이다, 앞섰다, 그렇게 믿어도 과언이 아닙니다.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결국 실크로드 상을 통해서 비단을 중국이 팔 수 있는 것은 좋은 일이었지만 비단만 간 것이 아니라 어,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말하자면 원천 기술에 해당하는 어, 종이라든가 비단이라든가 도자기라든가 나중에는 차와 같은 것도 결국은 어, 서양이 많은 점에서 어, 대량화하고 또 더 쉽게 더 싸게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냄으로써 어, 우열이 뒤집어졌다. 승부가 엇갈렸다. 그렇게 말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